대한민국 국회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오일 이 차 상법 개정안을 본회의에서 통과시켰습니다. 중요한 개정 사항을 핵심만 간단 명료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일 일 차 개정에서 이미 이사들의 충실 의무 확대, 회사 주주 포함, 사외이사 명칭을 독립이사로 전환 및 비율 확대, 삼 퍼센트 룰 강화 등이 도입되었으며, 이번 이 차 개정은 이러한 개혁 흐름의 연장선에 있으며 소액주주의 권한 강화와 기업 거버넌스 개선을 가속화하는 후속 조치입니다. 지난 회차에 이사의 충실의무 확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독립이사 제도 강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사외이사 명칭이 독립이사로 변경되고 독립이사 비율이 일 사에서 일 삼로 확대됩니다. 이 제도는 일 년 유예기간 후 시행됩니다. 이야기를 통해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다람이가 큰 도토리를 대굴대굴 굴리며 부엉 할아버지에게 달려왔어요. 할아버지, 회사는 누가 주인이에요? 우리 아빠가 주인이에요? 부엉 할아버지가 빙그레 웃으며 말했어요. 좋은 질문이구나, 다람아. 회사의 진짜 주인은 바로 주식을 가진 주주란다. 주주요? 그럼 우리 아빠도 주주니까 회사 주인이네요. 와, 신난다. 다람이가 콩콩 뛰며 말했어요. 물론이지. 하지만 주주가 아주 많아서 모두가 회사를 직접 돌볼 수는 없단다. 그래서 주주들은 자신들을 대신해서 회사를 잘 이끌어갈 사람들을 뽑는데 그 사람들을 이사라고 부르지. 아하, 이사님들이 회사를 운영하는 거군요. 그런데 만약 이사님들이 주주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들 마음대로 회사를 운영하면 어떡해요? 다람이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어요. 바로 그 점 때문에 우리나라 법이 새롭게 바뀌었단다. 회사를 감시하고 주주들의 이익을 지켜줄 특별한 이사님을 더 많이 모시기로 한 거야. 예전에는 사외이사라고 불렀는데 이제는 더 멋진 이름인 독립이사라고 부르기로 했어. 부엉 할아버지가 안경을 고쳤으며 말했어요. 독립이사요? 이름만 들어도 든든한데요. 무엇이 달라진 거예요? 다람이가 눈을 반짝이며 물었어요. 아주 중요한 변화란다. 이제 큰 회사들은 이사님들 세 명 중 한 명은 꼭 독립이사님으로 모셔야 해. 예전에는 네 명 중 한 명이었는데 그 역할이 더 중요해져서 숫자를 늘린 거지. 그럼 이제 독립이사님들이 회사를 더 꼼꼼하게 지켜볼 수 있겠네요. 왜 이렇게 법을 바꾼 거예요, 할아버지? 다람이가 물었어요. 그건 바로 회사의 진짜 주인인 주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란다. 독립이사님들은 회사와 특별한 관계가 없는 말 그대로 독립적인 분들이야. 그래서 다른 이사님들이 회사를 잘못된 길로 이끌려고 할 때 안 돼요. 그건 주주들에게 손해예요. 하고 용감하게 목소리를 낼 수 있지. 정말 멋진 파수꾼 같아요. 그럼 이 새로운 법은 언제부터 시작돼요? 아주 좋은 질문이야. 이 법은 이미 시작되었지만 회사들이 준비할 시간을 주기 위해 독립이사님을 세 명 중 한 명으로 늘리는 건 일 년의 시간을 더 주었단다. 차근차근, 하지만 확실하게 바꾸어 나가는 거지.
그렇구나. 독립이사님들이 많아지면 회사가 더 건강하고 투명해지겠네요. 그럼 우리 아빠 같은 주주들도 더 안심하고 회사를 응원할 수 있겠어요. 다람이가 신이 나서 말했어요. 바로 그거란다, 다람아. 독립이사라는 든든한 파수꾼 덕분에 회사는 주주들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게 되고 더 튼튼하게 성장할 수 있게 될 거야. 우리 다람이도 이제 회사의 중요한 변화를 알게 되었구나. 부엉 할아버지가 흐뭇하게 웃었어요.